잘 됐는데?
I'm not depressed, I'm just bored with all that my life has thrown my way as of late. My wife does everything that a wife is supposed to do.
섬 트레킹만의 어떤 매력이 있네요.
But now I think she's found someone who maybe get a clue.
야, 물멍 힐링 존이야.
힐링이 따로 있나 이런 게 힐링이지. 이야.
하늘하고 이 바다가 너무 잘 어울려.
나무.
Me, oh you, me, oh you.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꾸니입니다. 오늘은 전남 강진의 가우도를 찾아왔습니다. 가우도는 강진 앞에 이제 작은 섬인데요. 이렇게 다리로 연결돼 있어 가지고 바다 위를 걷는 재미가 아주 있는 곳입니다. 섬 안에는 산책로도 잘 정비되어 있고 전망대에서 보는 바다 풍경이 아주 시원하다고 해서 기대가 큽니다. 지금부터 천천히 걸으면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실까요? 하나, 둘. 연중 무휴 10시부터 오후 5시까지. 아, 양쪽에서 들어갈 수 있는 거네.
어머, 저 오늘 하늘 마늘. 또 어제하고도 다르네 또 기분이, 그지?
와, 멋집니다. 저희는 이제 주차장에다 대고 이 다리를 통해서 지금 들어가고 있습니다. 저기 이제 섬 바깥으로 산책로가 데크길로 돼 있네.
응. 잘 됐는데?
Sweet laugh, big heart, a smile that could light up the dark. Strong faith, close family.
모노레일 있네. 모노레일 타고서 이렇게 저 꼭대기로 올라가는 모양입니다. 음악이 나와서 여기는 뭘 못하겠다. 하나, 둘. 예, 가우도 안에는 이렇게 데크길로다가 산책로가 이어져 있습니다. 아, 바다와 숲을 함께 즐길 수 있고요. 바닷바람이 들어와서 시원합니다. 안쪽으로 들어오면은 야자 매트로다가 이렇게 걷기 좋게 해놨네요. 걸어 올라갈 수도 있고요. 모노레일 타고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어머, 세상에.
시간적인 여유를 가지고 천천히 가볍게 돌아보려고 합니다.
풀벌레 소리 들리시나요? 나무가 울창해 가지고요.
아,
해는 전혀 없습니다. 기상 악화 때 통행하지 말래.
짧아.
길지는 않습니다.
확 튄다. 여기, 야, 잘 만들어놨네. 여기 근처에다가, 여기다가.
예, 출렁다리 진입했습니다. 어우, 흔들린다.
저 사람이 흔들었어.
아, 걸을 때마다 살짝살짝 흔들립니다. 아, 이게 살짝살짝 흔들리니까 긴장감이 있네요.
와, 야, 확 튀었어.
아, 다리 위에서 보는 바다 풍경 아주 시원합니다. 여기는 가족이나 연인, 친구와 함께 와도 아주 즐겁게 걸을 수 있는 코스 같습니다. 와, 시원하다.
저기도 데크기 있잖아, 자기야.
어?
저기 데크기 저쪽에 쫙 있잖아. 아, 보통 보면은,
사람들 엄청 오네.
Time. It can look scared and it can look tired. Love can bring peace and it can bring war. Love is always worth wanting more. But our love is made of something real.
산책 코스가 계속 바다를 보니까 너무 좋습니다.
응.
바다 옆을 걷게 돼 있네요.
야, 이거 어떻게 내려갔어?
어?
어떻게 내려갔어? 저 사람들?
모르지. 내려가는 길이 있지 않을까? 이왕 가는 거 바다 위를 걷는 느낌을 받아야지. 와, 끝내주네. 아, 산책 코스 진짜 기가 막힙니다. 너무 이뻐.
응. 이쪽도 매력 있는데?
섬 트레킹만의 어떤 매력이 있네요. 우리는 이제 어떻게 보면 섬 트레킹은 처음이잖아요.
응.
근데 진짜 멋집니다. 조형물 뭐야?
이게 뭐야, 진짜?
저쪽에 내려갈 수 있네. 다산 정약용의 쉼터래. 이렇게 이제 어촌마을 풍경으로 몇 가고 있습니다. 저희는 여기 다리는, 반대쪽에 있는 다리는 올라가진 않겠습니다. 다산다리 바로 앞에 유료 낚시터가 있는 거네.
Minds are locked together. Wanna throw away the key. No, this moment's not forever, but we could be. I think you're the one. I think you're.
어우, 한참 더 들어야 되는구나.
다 왔어.
걷는 동안에 계속 바다를 봤잖아요.
응.
와, 진짜, 진짜 멋있어.
응.
하늘 색깔 봐.
날씨가 맑으면 하늘 저기서 너무 좋아, 그치?
야, 물멍 힐링존이래. 물멍 좀 하고 갑시다, 여기 앉아서. 어?
그럴까? 힐링이 따로 있나? 이런 게 힐링이지. 이야, 난 나온 곳만 해도 힐링이야.
와, 너무 좋다.
Heart is
어?
물도 엄청 깨끗해. 엄청 맑고. 달라. 진짜 달라. 너무 달라.
아, 이 파도 소리가 그냥 잔잔한 게 좋네.
저 하늘 좀 맞아줘.
하늘하고 이 바다가 너무 잘 어울려.
나무.
하나, 둘. 힘 하나도 안 들었지?
어.
진짜 힘도 안 들고 너무 좋았습니다.
당신 안 힘들었지?
일단 계단을 막 오르거나 내리는 길이 없었잖아. 가우도 두꺼비 같이 생겼어요, 진짜.
진짜네? 어머.
하나, 둘. 263m 60명 탈 수 있고 10분에 한 번 왕복하고. 어디서 타는, 여기서 타나 보다. 산책로로 산책하다 보면은 중간중간에 이제 전망대로 올라가는 길이 있습니다. 한 50m 정도만 올라가면 되는데 저희는 이제 모노레일 타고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했습니다. 이렇게 모노레일 천천히 움직이니까 풍경을 보기도 아주 좋습니다. 경사가 꽤 있다. 예?
응.
아우, 시원해.
확실히 여기 에어컨 있으니까 좋아.
Till the end, the lights fade away. You were my friend. Waves try to hit us strong, but we stood still where we belong. Now it's me saying thank you, my friend. Never realized how fast this all could end. Keeping all these treasures.
예, 고맙습니다. 예.
안 무서워?
불투명해.
갈 수 있어? 안 무서워?
가. 하나, 둘. 청자타워. 전망대인가 봐.
이거 갖고 올라가는 거야?
원래 테라스는 2층에 있어.
어. 오. 오.
낙사가 아니야.
그럼 자기 쓴 거야?
이렇게 해가지고 구운 거야.
어. 아, 이 글 써갖고? 와. 공부 열심히 해서 서울대 가고 싶습니다.
서울대 갔을 거야.
어우, 진짜 이거 멋있는데, 멋있는데?
전용 모노레일이야.
맞아. <laughs> 그래.
택시처럼. 출발합니다. 아, 잘 타고 왔습니다. 오늘 일정 여기서 끝. 네, 오늘은 강진 가우도를 한 바퀴 돌아봤습니다. 뭐 작은 섬이지만은 참 좋은 산책로와 출렁다리 등 볼거리가 아주 알차게 준비되어 있네요. 특히 바다 위를 걷는 듯한 경험이 강진 여행에 색다른 매력을 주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강진에 오시면 가우도는 꼭 들러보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여행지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꾸니였습니다. 감사합니다.